정말 알찬 사업 구상 잘 하셔서 시행착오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은 청년들에게 좋은 귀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맡고 있는 그 사업이 좀 커지면서 아시아.
이렇게 김해에 내려와서 김해 창업 카페에 와보게 되어서 매우 영광입니다. 저는 창업가는 아니지만은 제가 경험한 일들을 바탕으로 테크 회사들, 특히 실리콘밸리의 테크 회사들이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고 어떻게 사람들을 manage해서 혁신을 이룰 수 있는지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미국에는 실리콘밸리에서 많은 이 창업가들이 나오는데 또 대한민국에서는 김해가 그 중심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된다는 255년 중에서 100명. 김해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려면은 젊은 창업가들을 많이 키워서 좋은 기업들을 많이 배출해 내면은 김해의 미래가 저는 밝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김해가 지금부터 노력을 해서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또 젊은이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도시, 그런 김해로 발전해 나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스타트업 CEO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극한 직업이에요. 왜 이걸 왜 해? 더구나 스타트하는 기업들은 딱 두 가지를 먼저 자기 자신한테 물어보기 시작을 합니다.
설립은 2020년도 11월 1일 투자 패키지를 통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김해 창업카페 이제 저희가 입주를 하면서 이러한 이제 다양한 행사를 토대로 고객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었고, 이제 투자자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만나면서 저희의 미흡한 점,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좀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향성을 제대로 잡은 것 같아서 이러한 행사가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꿈꿔왔던 창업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네, 신발을
토크쇼 할 때 이제 자유롭게 이제 선배들과 질문을 주고받을 수 있어서 좋았고, 여기 김해 창업 카페에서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분들과 강의 듣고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창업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